연애하면서 돈 얘기 꺼내는 거 사실 좀 부담스럽죠. 연인과 이제 자신의 자산, 그다음에 소비 습관, 그리고 저축을 어떻게 하고 투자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솔직하게 터놓고 말하면 왜 좋은지, 그리고 플러스로 이제 결혼까지 해도 되겠다라고 결심하신 분들을 위해서 혼수 가전을 이제 알뜰하게 준비하는 방법까지도 이야기해드릴게요. 저는 지금 연애 4년 차에 저보다 1살 많은 남자친구가 있거든요. 서로 이제 첫 직장 다닐 때부터 알던 사이여서 제가 인턴 할 때부터 정규직 전환을 하려고 또 노력했던 그 순간까지도 다 그 우여곡절을 함께했던 사이예요. 근데 이렇게 많은 것들을 함께 공유했음에도 만난 지 한 1년 정도까지는 서로 돈 얘기에 대해서 터놓고 얘기해본 적이 없었어요. 이 돈 얘기를 꺼내는 순간 좀 어색해지지 않을까 하는 그냥 걱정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한 1년 정도가 지나다 보니까 이거 뭔가 이상한데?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왜냐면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우리 하루의 3분의 1, 거의 8시간 이상을 이제 회사에 가서 돈을 버는데 쓰잖아요. 하지만 큰 비중의 시간과 돈을 버는 것에 대한 생각, 이런 것들을 서로 공유하지 않는다는 게 조금 어색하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진짜 어느 날 한 스벅에서 그냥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제가 먼저 물어봤어요. 왜 여태까지 그 얘기를 안 했냐는 듯이 나는 얼마 모았고 어디에 투자를 하고 있고 뭐에 관심이 있어, 이런 이야기들을 다 나누게 됐어요. 이렇게 연애 중에 왜 돈 이야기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오늘 제 경험담을 빗대어서 말씀드려 볼게요. 연인 사이에 돈 얘기를 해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신뢰 쌓기와 서로의 소비 습관 이해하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자산을 공개한다는 게 그냥 통장을 서로 오픈한다, 이게 끝이 아니거든요. 재정 상태, 저축, 소비 습관까지 같이 공유하는 거예요. 이제 서로한테 진짜 오픈하고 솔직해지는 거죠.
저는 남자친구랑 월급, 저축, 모아놓은 자산, 투자 내역까지 싹 다 공유했는데.
우리 진짜 터놓고 다 공유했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 훨씬 더 돈독해지고 가까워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특히 여러분 그거 아세요? 소비는 그 사람의 가치관을 반영하거든요. 예를 들어 남자친구는 되게 검소한 편이라서 옷 같은 데는 거의 돈을 잘 안 쓰는 타입이더라고요. 하지만 가끔씩 카메라 관련된 물품이라든지 아니면 레고라든지 이런 것들에 좀 소비를 하는 편이었어요. 그걸 보고 자신의 취미를 하면서 좀 행복을 느끼고 활력을 얻는 사람이구나를 조금 더 이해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서로의 자산 내역과 소비 습관을 알게 되니까 이제 데이트를 할 때도 너무 과소비하지 않고 우리의 예산에 맞게 서로의 돈도 내 돈처럼 좀 아끼면서 좀 현명한 소비를 같이 할 수 있게 됐어요. 두 번째로는요, 재테크와 서로 공동의 목표를 세울 때 아주 필수적입니다. 자산을 오픈하고 제가 느낀 점은요, 돈에 대한 대화가 훨씬 자연스럽고 껄끄러울 게 없어져요. 저희는 자산을 공유하고 이제 투자 얘기도 나누기 시작했거든요. 주말이면 교보문고 같은 데 가서 같이 재테크 책을 읽으면서 매달 얼마씩 모으자 같은 목표를 세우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가 부동산 쪽에 더 관심이 많고 제가 주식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면 관심 분야에 대해서 알려주면서 우리 같이 자산을 모아보자 라는 계획을 세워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저희는 데이트를 하면서도 아, 이 돈 쓰기 아까운데 차라리 이 돈 아껴서 같이 투자하자라고 의기투합을 하니까 훨씬 더 재밌어지더라고요. 연인과 돈 얘기를 해야 되는 이유 세 번째, 우리의 미래를 훨씬 더 구체적으로 그려볼 수가 있게 돼요. 몇 년 뒤에 결혼한다 그러면 돈을 얼마나 모아놔야 될까? 집은 어떤 형태로 어디에 구하는 게 좋을까? 이런 것들까지 이야기를 나누게 됐어요. 남자친구가 저축에 강한 편이고 제가 조금 더 투자에 관심이 있다면 역할을 나눠서 목표를 세울 수 있게 되는 거죠. 막연히 그냥 우리 돈 모아서 나중에 잘 살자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자산 증식 목표나 아니면 생활비 계획 같은 거 있죠. 이런 조금 더 현실적인 계획을 같이 짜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런 대화는 앞으로의 미래를 조금 더 준비하고 있는 커플한테 굉장히 설레고 좀 두근거리는 그런 대화들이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좀 돈 얘기를 툭 하고 꺼내는 게 좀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긴 하지만 한번 용기를 내서 우리 같이 좀 건설적인 미래를 생각해보자 라는 취지로 한번 이야기를 꺼내보세요. 단순히 그냥 돈에 대한 물질적인 이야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으쌰으쌰 의기투합을 해서 한 팀이 되는 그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그런 대화 과정이라고 한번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연애 중에 돈 이야기를 해야 되는 이유까지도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이제 더 나아가서 현실적으로 결혼을 계획하고 있고 이제 혼수를 준비하려면 어느 정도 예산이 필요한지, 혼수 가전을 조금 더 알뜰하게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꿀팁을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결혼을 준비하다 보면 진짜 막 사이버머니 쓰는 것처럼 목돈이 턱턱턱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집을 제외하면 혼수 가전을 싹 한번 맞추는 게 굉장히 큰 목돈이 들어가는 일이잖아요. 저도 친구들 이제 결혼해서 혼수 준비하는 이야기를 좀 들어봤는데 진짜 가전 하나하나 따로 이렇게 준비할 때는요, 거의 웬만한 직장인 월급을 한 번에 태우는 수준이더라고요. 진짜 시세에 깜짝 놀랐습니다. 나중에는 진짜 계속 추가금이 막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이게 내가 진짜 현실의 돈을 쓰는 건지도 가늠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여태까지 어떻게 우리 자산을 알뜰하게 모아왔습니까? 이걸 또 현명하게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가전하면 어디죠? 삼성이잖아요. 삼성 스토어에 직접 남자친구랑 방문을 해서 어떻게 혼수 가전을 좀 알뜰하게 준비할 수 있을지 전문가분의 상담도 직접 받아보고 실제로 이제 광고에서만 보던 그런 예쁜 가전들도 하나하나 직접 만져보고 열어보고 살펴보고 왔는데요. 그 과정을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요. 짜잔! 지금 이 행사 보이시나요? 놓치면 진짜 아까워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수도권 삼성스토어 17개 매장이 5월 1일부터 5월 12일까지 수도권 연합 슈퍼세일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특히 최신 AI 기술이 탑재된 삼성 AI 가전을 특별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다고 해요. 연합 행사다 보니까 혼자 구매해도 공동 구매한 것처럼 할인 혜택을 최대한 받을 수 있고, 특히 혼수나 이사, 입주처럼 가전을 여러 개 한 번에 살 때 있잖아요. 그럴수록 할인폭이 커져서요. 이렇게 혼수 가전처럼 한 번에 싹 구매하려고 할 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삼성스토어 상봉점에 와가지고요.
한번 가전들도 실제로 살펴보고 그리고 전문가분의 대면 상담도 한번 받아볼 생각인데요. 제가 이제 혼수 가전 예산에 대해서 진짜 아예 감이 없다 보니까 오늘 좀 전문가분의 상담을 받아가면서 제가 이제 꿈꾸는 수준으로 맞추려면 어느 정도 예산이 필요한지 얼마나 할인을 받을 수 있을지까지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번 풀로 맞추면 예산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무것도 잘 몰라가지고요.
네. 네네.
네, 그리고 최대 뭐 얼마나 좀 혜택을 받을 수도 있는 건지.
대부분 이제 혼수 하신 분들은 이제 모두를 알고 오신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 거기 패턴에 맞게끔 가장 최적화된 솔루션을 저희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게 완전 베이스예요.
음.
<laughs> 완전 아무것도 몰라요.
완전 베이스예요. 네네. 그리고 실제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구매하고 싶은 가전들을 조금 정리를 해왔어요.
네네.
완전 고스펙은 아마 신혼부부들은 바로는 못 살 것 같은데 이런 걸 쫙 맞췄을 때 전체 예산을 어느 정도 잡으면 좋을지 말씀드려봐도 될까요?
네. 네네. 네.
네.
괜찮아요.
일단 냉장고랑 세탁기, 건조기, 식세기, 에어드레서, 그다음에 청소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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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혼수 같은 경우는 두 가지 타입이 있잖아요. 이제 전세로 들어갈 거니, 건지 아니면 내집 분양받 들어갈 건지.
음,
내 집이냐 전세냐.
그렇죠.
우리는 좀 내 집을 원하긴 하는데. <laughs>
보통 혼수는 7대 가전 기준으로 했을 때 1200에서 1300 정도면 다 할 수 있고, 근데 신혼부부들은 이제 만약에 이제 부부가 왔다 그러면은 이슈가 되는 게 TV예요.
음.
남자들은 크게.
아,
한 번 살 거 큰 거 사.
그렇죠.
TV 원해?
예. TV는 큰 거.
난 TV 필수 아니라 생각했는데.
TV는 큰 거.
하나 뭐 있으면,
물론 이제 TV 같은 경우도 요즘 뭐,
전 거의 한 TV만 막 1,000만 원 막 이럴 줄 알았는데 7대 가전을 거의 1200 선에서 할 수 있다니까 좀 놀랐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바로 혼수 패키지의 힘이에요. 단품으로 사면 절대 나올 수 없는 금액인데 혼수는 그 혜택.
음, 음.
이건 다다익선이라고 그래요. 한 개보다는 두 개, 두 개보다는 세 개, 세 개보다는 네 개 묶어서 하면 할인폭이 자꾸 커요.
한 번은 살 수.
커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이 좀 잡혔다, 그치?
<laughs> 네, 가위 잡혀요? <laughs> 그렇죠.
저 뭐 명함이라도 받을 수 있어요.
아, 그러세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답변 드렸는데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부장님이시네요. <laughs> 네. 얘는 김치 냉장고인가? 아니지. 되게 작게 나온다.
그렇게 하고 땡기면.
아, 이거 색깔 진짜 예쁘다. 요즘엔 그거 하나로 된 것도 있다던데? 그냥 세탁기랑 건조기. 이것도 꼭 사야 돼. 세탁기랑 건조기랑 한 번에. 이거 사줘.
혼수로 삼성 AI 가전 알뜰 구매하는 거 5월 1일부터 12일까지 삼성스토어 수도권 연합 슈퍼세일 행사에서 꼭 챙기세요. 행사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요, 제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통해서 달아둘 테니까요. 한번 제대로 확인을 해보시고요. 오늘 준비한 연인끼리 돈 얘기를 해야 되는 이유부터 혼수 가전 준비 꿀팁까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을 통해서도 조금 더 유용한 정보 가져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